지금 보시는 사진은 반중시민단체 CCP 중국공산당 아웃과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가 지난 14일 오후 서울 중구 주한중국대사관 인근에서 싱하이밍 중국대사 추방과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갖고 있는 장면인데요. 이날 중국 대사관 입구에는 예비역 군인들이 싱하이밍 대사의 망언을 규탄하는 1인 릴레이 시위도 이어갔는데요. 이처럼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의 내정 간섭 발언 논란 속에 더불어민주당 의원 7명이 중국 방문길에 올라 구설수를 양산해내고 있습니다. 싱하이밍 대사 발언 이후 민주당 의원 5명이 중국으로 떠나 알현 방문 논란이 일었음에도 추가로 중국을 방문했기 때문인데요. 민주당 의원들은 모두 기존에 계획된 일정이어서 어쩔 수 없었다고 주장하나 국민의힘 여권은 외유성 중국 방문을 위한 나라 팔아먹는 짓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국민의힘은 거듭된 민주당 의원들의 중국 방문에 개탄했습니다. 오래전부터 약속된 일정이었다고는 하나 주한 중국 대사가 내정 간섭 발언으로 물의를 빚는 상황에서 중국 정부의 초청으로 중국을 방문하는 것은 민주당의 중국몽을 드러낸 것이라는 지적인데요. 김병민 국민의힘 최고위원은 단결된 힘으로 중국의 오만방자한 행태를 꾸짖어도 부족할 이때 중국이 낸 비용으로 방중단을 꾸려 중국을 향한 국회의원들이 있으니 이분들은 대한민국을 위해 일하는 우리 국회의원이 맞기는 한 것인가라고 꼬집었습니다. 김일영 국민의힘 대변인은 논평에서 민주당의 중국몽은 헛꿈에 불과하다. 사대주의에 젖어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며 저런 이들이 정권을 잡고 있었으니 중국이 대한민국을 하대하고 북핵 억제 골든타임도 놓친 것 아닌가라고 질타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무분별한 외국 정보기관 활동이 벌어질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한 한국판 외국 대리인 등록법이 추진됩니다. 서울 잠실동의 동방명주가 중식당으로 위장한 중국 비밀경찰서 의혹을 받고 제주에서도 유사한 정황이 불거진 가운데 불법으로 영사 업무를 대리해도 처벌할 근거가 부족하다는 현실에서 기인했는데요. 최재형 국민의힘 의원은 15일 더 이상의 동방명주는 용납하지 않는다. 외국 정보기관의 영향력 공작을 억제하고 국가안전보장을 도모한다며 외국 대리인 등록에 관한 법률안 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같은 당 국민의힘 박대수, 황보승희, 지성호, 권성동, 박수영, 김용판, 이명수, 김승수, 김병욱, 구자근, 정희용, 윤한홍 의원까지 총 13인이 공동 발의했습니다.
이 법안을 대표 발의한 최재형 의원실은 특히 중국 사례를 들어 지난 5월 정보당국은 잠실 한강 중식당 동방명주가 사실상 중국 정부의 비밀경찰서 역할을 하며 서울 한복판에 비밀조직을 두고 영사 업무 대리 수행, 중국인 송환 업무, 중국 선전 활동 수행 등 한마디로 대한 영향력 공작 전초기지로 활동해왔다고 잠정 결론을 내렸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싱하이밍 중국 대사는 중국 외교부와 정보기관인 통일전선공작부의 영향력 활동 지시를 받고 이를 적극적으로 이행한다는 의혹이라며 국제인권단체 세이프가드 디펜더스에 따르면 중국은 한국을 포함해 최소 53개국 102곳의 은밀한 조직을 두고 대부분 교육 아카데미와 문화교류 사업 등을 통해 영향력 활동을 펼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어 다양한 형태로 침투하는 외국 정보기관의 영향력 공작은 우리나라 정책 형성 과정을 왜곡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위협하는 안보 위해 행위로 판단할 수 있지만 국내 실정법으로는 처벌하기 어려운 한계가 있다며 이미 미국, 호주, 싱가포르는 외국 대리인 등록법이 존재하고 캐나다와 영국도 제정 중이라고 짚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13일 민간단체 보조금이 지난 문재인 좌익 정권에서 2조 원 가까이 늘어나는 동안 제대로 된 관리, 감독 시스템이 없어 도덕적 해이와 혈세 누수가 만연했다며 정부 내에서도 보조금 선정과 집행 과정에서 관리, 감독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무사안일에 빠져 관행적으로 집행되온 것은 아닌지 통렬히 반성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날 용산 대통령실에서 주재한 국무회의에서 향후 보조금 사업에서 부정, 비위가 발생할 경우 사업자뿐 아니라 담당 공직자들에게도 책임을 물을 수 있도록 선정에서부터 집행, 정산, 점검에 이르기까지 철저한 관리 감독 시스템을 가동해야 할 것이라며 보조금이라는 것은 사용 내역과 관련 자료를 정직하게 제출하는 단체에만 지급하는 것이고 그렇지 않은 단체 또 불법 부당하게 용도를 벗어나 사용하는 단체에게는 절대 지급돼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감사를 통해 엄청난 부정과 비리가 적발됐다. 횡령, 리베이트 수수, 허위 수령, 사적 사용, 서류 조작 등 부정의 형태도 다양했다며 국민의 혈세가 정치 포퓰리즘의 먹잇감이 되고 지난 정부에서만 400조 원의 국가 채무가 쌓였다. 이는 납세자에 대한 사기 행위이고 미래 세대에 대한 착취 행위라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또 각 부처에는 무분별하게 늘어난 보조금 예산을 전면 재검토해서 내년 예산부터 반영해야 한다고 지시했는데요. 이에 따라 예산 편성 과정에서 불요불급한 민간단체 보조금이 대폭 삭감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지난 문재인 좌익 정권에서 자기 편 만들기 용도로 사용된 국고보조금, 이제라도 정상적 방향으로 개선되길 기대해봅니다.
근데 말입니다. 문재인 좌익 정권에서 싸질러 놓은 똥덩어리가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는 게 문제인데요. 남북관계 개선을 위해 쓰여야 할 남북협력기금의 일부가 간첩 혐의로 기소된 이들의 방북 노잣돈으로 쓰인 것으로 드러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12일 MBN 보도에 따르면 민노총 조합원 A씨는 지난 2004년 북한에서 열린 남북노동자 통일대회 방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는데 당시 남북협력기금 인적 왕래 지원 사업 차원에서 1억 3천만 원이 집행됐습니다. 하지만 수사 결과 A씨는 북한 공작원과 비밀리에 연락하고 지령을 받아 활동하는 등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지난 5월 구속 기소됐습니다. 방북 시점 전인 2000년 전후로 이미 간첩 활동을 해왔다는 게 검찰의 시각인데요. 또 북한 공작원과 80여 차례 회합 일정을 조율한 혐의 등으로 B씨도 지난 1월 불구속 기소됐는데 그는 2007년 4월부터 간첩 활동을 시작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그해 6월엔 6.15 민족통일 대축전 행사가 있었습니다. 이곳 방북에도 남북협력기금 3억 1천만 원이 사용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를 두고 서범수 국민의힘 의원은 결국 이 두 사람이 북한으로 가게 된 지원받은 돈은 남북교류협력기금이라며 우리 국민의 혈세로 간첩활동을 하도록 도와준 게 아니냐는 의심의 여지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의힘 측은 한노총과 민노총에만 특혜성 기금 지원이 이루어졌다는 의혹을 제기한 상태인데요. 2003년부터 2008년까지 38차례에 걸쳐 민간단체가 전세기로 방북을 했는데 양대 노총이 참석한 행사에만 전세기 비용이 지원됐다는 것이 의혹의 핵심입니다. 이에 국민의힘 시민단체 선진화 특위는 이를 토대로 조만간 통일부의 전수조사를 요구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를 앞두고 피해 어민과 지역을 지원하는 특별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번 주말 인천에서 관련 장외규탄 대회를 여는 것에 앞서 입법 공세에 나선 건데요. 아직 명확하지 않은 사안을 두고 선동질하다 어민들의 원성을 쳐들으니 국가 돈으로 또 생색내려는 개수작 꼼수를 부리는 건데요. 이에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가 15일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로 피해를 볼 어민을 지원하는 야당의 특별법 발의에 대해 병 주고 가짜 약을 주는 꼴이라고 질타했습니다. 김기현 대표는 이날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 회의에서 이같이 말하며 어민들의 피해는 민주당발 가짜뉴스와 선전선동 때문인데 세금으로 메꾸려 한다. 세금으로 생색내는 정치상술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김기현 대표는 민주당이 국민의 먹거리를 볼모로 해 대국민 가짜뉴스 선전선동 공세를 높이고 있다며 역대급 현충일 막말, 대정부 굴종 외교 참사, 민주당 체포동의안 부결 등 3종 리스크에 당면한 민주당이 비난의 화살을 피하고자 사활을 걸고 선전선동의 혈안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김기현 대표는 민주당의 잇단 장외 집회에 대해서도 어민과 수산업 종사자들의 애타는 마음은 안중에도 없고 영세 상인들의 장사가 망하든 말든 당리당략을 추구하겠다는 무책임한 행태라면서 미국산 소고기 반대 집회 주도 인물들과 연대하고 있다고 하니 민주당의 행태는 제2의 광우병 선전선동임을 스스로 시인하는 꼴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몽영훈님, 어려운 형편의 나라의 TV 운영 유지를 위해 매월 정기적으로 서너 번씩 알차게 구독료 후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나라의 TV는 구독료 후원으로만 운영 유지되고 있으니 구독자님들의 따뜻한 정성이 필요합니다. 항상 뉴스 전달 방식에 노력하는 나라의 TV가 되겠습니다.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뉴스 영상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